다음은 경기 광명입니다. 광명은 이제 케이티엑스 광명역이냐 아니면 금천구 인접한 광명이냐로 이제 나뉘게 되는데, 이제 최근 이제 분양한 곳은 보면은 티아모 아이티타워가 이제 대표적입니다. 연면적 만 칠천 평 규모, 지하 사 층부터 십육 층까지, 평당가 팔백칠십만 원입니다. 준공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말 준공 예정이고요. 지하철을 보면은 인천 이 호선이 연장된다면 이제 광명 사거리역으로 들어설 예정이지만 아직까지는 그 기간이 좀 남았기 때문에 일단 많은 사람들이 고민을 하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서울에 인접해 있다는 점은 굉장히 큰 메리트죠. 그래서 서울 디지털 산업단지 가산에서 차로 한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는 지식산업센터가 되겠습니다. 분양도 굉장히 빠르게 진행됐고 조만간 완판될 현장으로 보여지고요. 다음은 경기도 고양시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에 가장 핫했던 지역이 아닐까 싶은데요. 경기도 고양시에는 향동지구와 덕은지구가 있습니다. 향동지구에 가장 먼저 공급된 지엘메트로시티 향동입니다. 연면적 오만 팔천 평, 지하 사 층부터 지상 십사 층까지, 평균 평당가는 구백만 원, 준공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초가 되겠습니다. 향동지구에 최초 공급되는 지식산업센터, 연면적 오만 팔천 평, 굉장히 분양에 있어서 의문점이 많은 현장이었습니다. 시작하기 전부터 대기하는 분들이 정말 많았고, 정말 시작하고 나서는 빠른 기간 내에 완판을 이뤄낸 현장이 되겠습니다. 지엘메트로시티 향동이 이렇게 빠르게 분양 완판되면서 이 다음에 분양하는 현장들까지도 이 분위기가 계속해서 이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음 현대테라타워 향동, 향동 팔 블럭이 있는데요. 연면적 이만 오천 평 규모, 지하 삼 층부터 지상 십구 층까지입니다. 평당가는 구백오십만 원, 준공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말이 되겠습니다. 향동 팔 블럭은 약간 입지는 떨어진다 라고 판단이 됐고요. 거기다 분양 방식도 초치기로 한다 라고 했습니다. 더더욱 의문이 가는 곳이었습니다. 아, 저기가 저 금액에 초치기로 될까? 라고 의문이 됐으나 뭐 여기도 뭐 하루 이틀 만에 다 끝난 현장입니다. 정말 분양시장 장난이 아니구나 라는 걸 느끼게 했던 현장이었고요. 향동 팔 블럭이 이렇게 끝나다 보니까 다음에 분양 예정이었던 향동 육 블럭 현대테라타워 디엠씨도 초치기로 진행이 됐습니다. 연면적 사만 천 평 규모, 지하 이 층부터 십오 층까지, 평당가는 약 천만 원 정도가 되겠고요. 이천이십사 년 초에 준공 예정인 곳입니다. 현대테라타워 디엠씨는 이제 대로변에 위치한 곳으로 입지도 좋고 규모도 크고 어, 초치기까지 한다 그랬을 때 경쟁률이 정말 높겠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정말 예상한 것처럼 분양은 완판됐고요. 경쟁률은 정말 높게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분양받기가 정말 힘들었던 현장이었고요.
이 다음 분양한 곳이 디엠씨 플렉스 데시앙입니다. 향동 구 블럭이고요. 사만 삼천 평 규모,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 층까지, 평균 분양가는 약 구백오십만 원, 이천이십사 년 초에 준공 예정인 곳입니다. 구 블럭도 육 블럭과 마찬가지로 대로변 입지에 사만 삼천 평의 큰 규모를 가진 지식산업센터입니다. 그리고 육 블럭처럼 아래 저층부는 이제 제조형, 위쪽으로 업무형이 배치되는 지식산업센터였습니다. 하지만 구 블럭도 뭐 시작하고 바로 끝나버린 현장이라 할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상반기에는 향동지구가 이렇게 뜨겁게 분양을 했고요. 다음은 덕은지구에 공급된 지엘메트로시티 한강입니다. 현재 이제 분양 계약이 순차적으로 진행 중인 곳이고요. 여기는 작년부터 사람들이 줄을 서 있던 곳이죠. 한강뷰 프리미엄을 누릴 수 있는 지식산업센터. 지엘메트로시티 한강은 지식산업센터와 오피스텔이 함께 위치하게 되는데요. 일단 지식산업센터의 연면적은 삼만 팔천 평 규모입니다. 지하 육 층부터 지상 이십일 층까지 평균 평당가는 천이백오십만 원이라고 표기를 했습니다. 뭐 A동 같은 경우는 전면부 천백에 후면부 천, B동은 전면부 천사백에 후면부 천백 정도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평균 분양가로 봤을 때 약 천이백오십 정도가 되겠고, 준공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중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향동지구뿐만 아니라 덕은지구도 굉장히 핫했던 현장으로 빠르게 프리미엄이 형성돼 가고 있고요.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상반기 경기도 고양시 내 지식산업센터들은 정말 핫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분양받기를 희망을 했고요. 많은 분들이 모였던 만큼 정말 빠르게 분양이 진행이 됐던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추후에 분양될 예정인 곳을 본다면 향동지구에서는 칠 블럭, 그리고 지축역 앞에도 대규모 지식산업센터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아마 칠 블럭은 입지가 좀 떨어진다 판단이 되지만 팔 블럭의 경험을 본다면 여기도 충분히 완판될 현장이라고 보여지고요. 그리고 지축역, 지하철에서 한 오 분 거리, 연면적 사만 평 규모의 대규모 지식산업센터입니다. 하지만 평당가가 지금 얘기 나오는 걸로 봐서는 다소 높을 것으로 예상되긴 합니다. 하지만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여기도 완판될 것으로 보이고요. 지축역은 최종적으로 분양가가 공개돼 봐야 알겠지만 분명히 얼마에 나오든 완판은 될 것 같고요. 향동지구가 어느 정도 지축역의 가격을 그래도 쫓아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경기도 구리입니다. 구리도 핫한 현장 중 하나죠. 구리도 지식산업센터로는 핫한 지역 중 하나입니다. 구리시 갈매동에는 지식산업센터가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밀집되어 있는 곳인데 올해 초에 구리갈매 휴벨라인이 분양을 했습니다. 연면적 사만 오천 평, 건축 규모를 보면은 지하 삼 층부터 십 층까지, 평당가는 칠백팔십만 원, 굉장히 주변 시세보다 저렴하게 공급했다는 게 특징이었고요. 준공 시기는 이천이십사 년 초가 되겠습니다. 연면적 사만 오천 평의 대규모 지식산업센터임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빠르게 분양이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지하철 별내역에서 가장 인접해 있는 지식산업센터라는 점, 구리시에서 합자해서 지어지는 지식산업센터라는 점, 그래서 가격이 저렴했기 때문에 이슈가 됐던 곳이고, 모양 특이한 호실 한두 개 정도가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현대테라타워 구리 갈매, 계속해서 분양 일정이 미뤄지다가 얼마 전에 분양을 했죠. 연면적 삼만 천 평 규모입니다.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십 층까지, 평당가는 구백오십만 원으로 최초 예상했던 것보다는 다소 올라간 금액으로 분양을 했습니다. 하지만 분양 완판이죠. 그래서 준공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말 예정입니다. 현대테라타워 구리 갈매는 당초 예상했던 것보다 가격이 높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초치기로 진행을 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로 완판됐습니다. 굉장히 많은 인기가 있었습니다. 현대테라타워 구리갈매는 이 지역에서 제조 특화 지식산업센터로 이제 나왔던 곳입니다. 그래서 도어투도어가 가능한 호실을 굉장히 많이 배치를 하였고, 라이브 오피스도 최초로 선보이는 현장이 되었는데요. 뭐 그랬던 만큼 뭐 인기도 굉장히 높았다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경기도 남양주입니다. 별내에 분양한 현대 그리너리 캠퍼스가 되겠습니다. 연면적 이만 사천 평, 건축 규모는 지하 이 층부터 십오 층까지, 평당가는 구백팔십만 원으로 다소 높게 책정되어 있었습니다. 준공 시기는 이천이십삼 년 말이 되겠는데요. 지식산업센터에서는 다소 생소한 초치기로 진행을 했는데요. 여기도 바로 완판돼 버렸죠. 입지가 그렇게 좋진 않았다는 점, 규모도 그렇게 크지 않았다는 점, 그리고 가격이 그렇게 싸지도 않았다는 점, 그런데 초치기를 한다. 과연 어떻게 될까 궁금했었는데 여기도 초치기로 완판을 한 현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다음에 분양을 하는 현대테라타워 구리 갈매가 생각했던 것보다 가격이 높아진 거고요. 여기도 초치기로 진행된 그런 케이스가 되겠습니다. 경기도 구리 갈매나 아니면 남양주 별내 지식산업센터 역시 경기 북부 지역에 많은 제조기업이 포진해 있는 만큼 제조는 크게 걱정을 안 하고요. 업무용도 뭐 호실이 많긴 하지만 왕숙지구에서 이전해올 기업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공실기간만 버틸 수 있다면 충분히 메리트 있는 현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하철 팔 호선과 뭐 사 호선 연장 계획이 각각 있기 때문에 뭐 충분히 메리트 있는 곳이라고 여겨지고요.